자, 시작해보죠. 개념 네 거야, 지우야 그거.
이차함수요?
어, 전부 다 오늘 다 들을 거야, 고실도. 자, y는 ax제곱이라는 이차함수 관계식이 있어요.
네.
자, 그전에는 함수를 전부 다 배웠으면 오늘은 이차함수를 특화해서 배울 거야. 이런 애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기본형이라고 불러. 그럼 얘의 그래프는, 자, 얘가 이차함수가 된다고 해보자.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지? 이차함수에?
기본형.
이런 애 관계식이라고 부르죠.
관계.
관계식이 저 모양이면 기본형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얘기하는 거지. 근데 y는 ax제곱이야. 자, 준비가 됐나요?
네.
네, 높일 필요 없어요. 내가 놓고 느란 필요 없어요 하면 다 넣고, 책 필요 없어요 책 가방에 넣고. 왜 그러냐?
네.
집중을 나한테 하라는 얘기지. 노트북 왜 꺼내? 아, 이거 내가 어차피 그것도 내가 거둘라 했는데 안 그래도 잘했다. 자, 이걸 이차함수 기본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a는 어때야 돼? 0이 아니어야 되지. 왜 0이 아니어야 되지? A가 여기 이거는 지금 우리가 보면 문자가 세 종류가 있지. X가 있고 Y가 있고 A가 있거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음 시간에 한 번만 더 걸리면 다음 시간에 6개 사온다. 알겠어? 다 같이 먹는 거야, 먹으려면. 너도 이제 입에 있는 것만 먹고
네.
먹어. 그거까지 먹고 내 눈에 보이면 이제 한 통씩 사갖고 오는 거야.
떨어졌네. 네.
음.
그래.
으.
자, 봐라. X가 있고 Y가 있고 A가 있잖아. 문자가 세 종류거든. 근데 부르는 게 달라. A는 원래 숫자가 오는 자리지.
네.
근데 어떤 숫자든 여러 개의 숫자가 올 수 있는데 숫자를 쓰면 딱 그거 하나밖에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우리가 문자를 대신해서 쓴단 말이야. 이게 숫자의 문자야. 원래 숫자 자리인데 문자로 써놓은 거야. 얘네들은 그냥 문자죠. 근데 쟤네가 변하는 거지. 1도 되고 2도 되고 3도 되고 0도 되고 막 변할 수 있는 애들인 거지. 여기까지 이해가니? 그래서 둘 다 어쨌든 숫자인데 얘는 변하는 애고 얘는 변하는 애야 안 변하는 애야? 안 변하는 애죠. 그래서 얘네들은 변하는 애라 변수라고 부르고 얘네들은 상수라고 부른다고.
그럼 상수인 문자는 어떤 수든 될 수 있는데 우리는 얘가 2차 함수여야 된단 말이야. A가. 그럼 A가 0이 되면 어떻게 돼? Y는 0 돼버리지. X가 뭐든 간에. 그럼 2차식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A는 뭐가 아니어야 돼?
0.
0이 아니어야 돼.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 2차 함수가 될 조건이야.
X는
저렇게 문자로 써놓으면 제곱 앞에가 문자로 정리가 되면 저놈은 0이 되면 왜? 질문 아니었어. 2차 함수가 얘는 0이 아니어야 돼. 예를 들면 이런 거지. Y는 이렇게 해놓고 이 함수가 2차 함수가 될 <laughs> 이렇게 팔을 접느라 바빠. 이 공부하라는데 죄다 한 명씩 꼼지락꼼지락 5명밖에 없는데 집중이 안 되냐. 5명이 어떻게 해. 얘네가 2차 함수가 될 조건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된 거야? 2차 함수여야 되잖아. K가 1이어봐. K가 1이면 어떻게 돼? Y는 0 더하기 3x 더하기 4 되니까 이건 몇 차 함수?
0. 1차 함수.
1차.
1차 함수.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어떤 함수 2차 함수냐 또는 2차 함수 관계식 구해봐라 이러면 어떻게 돼? 깨끗하게 정리를 해놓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지. 다음 중 2차 함수를 고르세요 해서 했어 안 했어? 했단 말이야. 정리를 해야 돼. 그래서 2차 함수가 될 조건을 배웠어요. K가 어째야 될까? 1이 아니어야겠지. 맞니? 그래서 X가 원인이고 Y가 결과죠. 이게 사람으로 치면 얘가 내장이고 얘가 밥이고 얘가 똥이지. 그래서 X에 의해서 Y가 하나만 결정이 될 때 Y는 X의 함수라고 부르는 거였어. 기억이 납니까? 자, 이렇게도 쓰는데 가끔 이렇게도 쓰죠. fx는 ax 제곱. 뭐 이거 뭔 차이지? 하지만 뭔데 fx라고 써? 이거 뭐야 fx?
그 X에 넣으라고.
X에 넣으라고?
네.
Fx가 뭐야? F가?
그 이름?
그치, 이름이야. 그러니까 함수가 2차 함수가 여러 개 있어.
아.
이렇게 세 개가 있다. 얘를 말하려면 나는 어떻게 돼? 얘를 다 써줘야 돼. 이 함수 이렇게. 근데 이름을 줘서 얘는 이름이 F야. 이 함수는 이름이 G야.
이 함수는 이름이 h야. 그러면 부르기가 좋지. 이 함수를 부르고 싶으면 gx는 이렇게 하면 되거든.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그리고 중학교 때는 그냥 y는 ax 이렇게 많이 나오지만 이제 고1이 되면 fx는 x, ax 제곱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 이름인 걸 알아야 돼요. 이해 가겠니? 그러면 원인이 정해져서 결과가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fx를 하나 정해보죠, 우리가. 마이너스 x제곱으로 하나 정해볼까 해요. 이해 가겠니?
네.
그럼 얘네들은 x가 정해지면 y가 정해지는 애들인 거고, 그치? 밥을 먹고 똥 싸는 걸 우리가 훔쳐보는 것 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x값이 뭐? 밥. y값이 똥. 그냥. 그럼 뭘 먹고 뭘 쌌느냐가 중요하단 말이야. 집중해라. 그래서 우리가 x에다가 넣어보죠. 그때 y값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마삼 넣으면 얼마지?
마이너스
하진아?
마이너스 9.
마이너스 2 넣으면 얼마지? 좀나? 저 여자 정명이 되네 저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4.
저 눈깔이 안 보이는데 지금 안경 안 쓰고 있네 저 뒤집어 저거. 서진아 마이너스 1 넣으면 x에다.
마이너스 1.
지우야 0 넣으면? X가 0이면?
0
0. Q와 x에다 1 넣으면?
마이너스 1
x에다 2 넣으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9.
X에다 3 넣으면? 가 나오죠. 자, 자꾸 벽에 기대면 여기 다시는 못 앉게 할 거예요. 자, 눕고 기대고 턱 꿰면 점점 졸리고 안 들어져요. 선생님을 봐야 되고 여기 집중해야죠. 이게 설명할 때, 칠판에서 설명할 때도 저게 돼야 되고, 막 공부 시간에는 친구랑 친하게 지내면 안 돼. 선생님하고만 친하게 지내야 돼. 자, 그래서 이런 거 우리가 대응관계라고 하거든. 뭐 먹었냐? 밥하고 똥의 관계. 아, 마삼이 되면 9가 나오는구나. X가 y가 되면 y가 마사가 되는구나. X가 마이너스 1이면 y도 마이너스 1이구나. 이런 걸 대응관계라고 해. 원인과 결과의 관계. 이걸 표현하는 방법이 또 있죠. 이렇게 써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도 쓰지? F의 마삼은 얼마? 마이너스 9. 이렇게도 써요.
F의 마이는 마4, F의 마1은 마1 이렇게 씁니다. 쭉 쓸 수 있겠죠, 더. 맞습니까? 이것만 있느냐? 하나 더 있죠. 어떻게 해서 씁니까? 순서쌍을 이용해서도 써요. 마3, 마이너스 9, 마2, 마4, 마1, 마1 이런 식으로도 써요. 여기까지 이해 가니? 그럼 그래프는 뭐야? 이런 대응 관계를 순서쌍으로 표현을 하면 이 순서쌍 하나하나가 다 뭐야? 좌표 평면에서 점이야. 그 점을 찍는 거야. 대응 관계를 점으로 찍는 거야. 이해 가겠니? 우리 이걸 찍어보자. 요 놈을 찍어보면 마1, 마2, 마3 하면 여기 나오고, 마2 넣으면 마4니까 여기 나오고, 마1 넣으면 마1이니까 여기 나오고, 0 넣으면 0 나오니까 여기 나오고, 2 넣으면 마4, 3 넣으면 마이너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지금 몇 개만 넣어봤어? 7개만 넣어봤지. 사실은 x의 숫자가 무수히 많은 애들이 들어간단 말이야. 특별한 말이 없으면. 뭐라고 소리나?
음.
왜 선생님 판서 수업만 하면 집중을 못하냐? 옆에 끼고 해야만 하냐? 이것도 배워야 돼. 판서 수업 할 때도 집중하는 법을 연습해야 돼. 다시 되게 많은 애들이 들어가는 건데 이것만 넣어본 거라고. 졸리면 일어서요. 그냥 조용히 일어서면 됩니다. 졸릴 수 있어. 졸리면 가만히 앉아있으면 잠이 안 깨. 그냥 계속 졸린 거야. 그러면 졸린 건 아무 기억도 안 나. 시간이 날아간다. 그럼 깨야 돼. 조용히 화장실 갔다 오든 세수를 하고 오든 물 마시고 오든. 나가고 싶어가지고 졸리다고 하면 때려버릴 거야. 사실은 되게 많은 점들이 찍혀서 그걸 이어보면 요렇게 그려지는 거라고. 그러니까 원래 우린 그래프는 x에다가 되게 많은 값을 넣어서 y 값을 구하고 그 점들을 찍어보는 거야. 일일이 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모양을 외우는 거야. 얘가 모양을 외우는 거야. 그게 그래프야. 아휴. 니네 여기 서보면 알겠지만 다 뭔가를 연필을 돌리고 있던, 고무줄을 만지고 있던, 목을 이러고 있던, 집중해서 보는 놈이라고 한 두 놈밖에 없어. 할 게 없어?
소급 30분씩 끊어서 1회
자, 뭐라고요?
1회부터
초급 30분씩 끊어서요?
하루에 하나당 30분씩.
아, 하루에 하나.
아니 지금 하나 1회 2회 하라고.
아, 몸풀 때? 오케이.
자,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다 일일이 찍는 거야. 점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거야. 거꾸로 얘기하면 어떤 이차함수가 있어. 얘가 3, 마사를 지납니다 라고 얘기했어. 이게 무슨 얘기야? 이게 대응관계라는 얘기죠? 다시 얘기하면, 다시 표현해보면 이걸 fx라고 하면 어떻게도 쓸 수 있어. 얘는 f3은 마사입니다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야. 또는 x가 얼마면 3이면 y가 얼마입니다? 마사입니다. 이런 얘기인 거거든. 난 누구 질문한 거야 하진아? 여기서? 뭐 구하란 거야 우리한테?
A
A 구하라고 했으니까 난 x하고 y에다 뭐 넣을 거야?
3
3하고?
마이너스 4.
선생님 y 없는데 하면 안 돼. 얘가 y인 거지? Y라고도 쓰고 fx라도 쓰는 거라고. 그러면 3, 마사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 가겠어? 그래프가 그 점을 지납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관계식에 x좌표랑 y좌표를 대입하면 참입니다. 이런 말이야. 근데 아직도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선생님 이 그래프가 여기 지난다는데 이게 뭔 말이에요? 이제는 알아야 되겠죠? 이해 가겠니?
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런 기본형을 가지고 그래프 모양을 외울 거야. 얘가 모양 왜 식이 제일 간단한 애거든. 이차함수 중에서. 식이 제일 간단하고 그래프도 제일 간단한 애야. 아주 예쁜 애라고. 그래서 얘네들을 그래프를 먼저 외울 건데 a가 0보다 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고? 이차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볼록?
아래로.
아래로 볼록이고 그래프가 접히면 겹친다 했죠.
네.
그 접히는 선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 접는 선을 대칭
슈.
축.
축이라고 불러. 그리고 여기 되게 중요한 점이죠. 뭐라고 부른다고?
꼭지점.
꼭지점이라고 불러. 그래서 기본형이 먼저야, 그래프가. 그러면 표준형이나 이런 애들은 기본형을 바탕으로 우리가 알아내는 거란 말이야. 알아듣겠니?
네.
그럼 우리가 구해보자 먼저. 꼭지점이 얼마야?
네.
0, 0이고 대칭축은
Y축.
y축이라 하지 뭐 식으로 써볼까요? X는 0이죠? y축의 모든 점들은 x가 다 0이에요. y는 달라도. 맞습니까?
네.
자, 그리고 x가 0보다 작다면, 작을 때 x가 증가하면 y는 어떻게 될까? 좋아요.
증가.
자, 이게 무슨 얘기냐? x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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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혔다는 얘기야. 그럼 그 점들의 y 값들을 봐보자 이거죠. 이 점의 y 값은 얼마야? 여기죠.
네.
이 점의 y 값은 여기고 이 점의 y 값은 여기지.
네.
X가 증가했다니까 이런 식으로 변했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y 값은 어떻게 됐어? 이렇게 변한 거지.
네.
내려왔네. 증가한 거야, 감소한 거야?
감소.
읽으라고.
이쪽으로.
외우지 말고 읽으라고. 내가 뭐라고 했어? X가 0보다 작을 때라고 그랬지?
아.
그러니까 여기까지를 보는 거죠. 그랬을 때 x가 증가할 때 y가 어떻게 돼?
감소.
감소.
감소하죠. 함수에서 되게 중요해. 함수를 배우는 가장 큰 이유가 이거야. X가 증가할 때 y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려는, 그래서 그래프를 눈에 들어오게 그린 거야. 식으로는 모르니까. 근데 그래프 모양을 봤더니 이렇게 됐잖아. 그러니까 꼭지점을 중심으로 좌우가 어떤 변화가 다른 거지. 그래서 그래프를 보면서 아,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까지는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다가 x가 0보다 클 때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하는구나. 그래프를 그리는 이유가 이거야. 지금은 2차니까 간단하지만 고1, 고2, 고3이 되면 더 복잡한 애를 갖다 놓는단 말이야. 그럼 식만 갖다 놓고 언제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니까 그래프를 그리는 거라고. 여기까지 알겠어?
네.
그럼 a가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가.
위로 볼록이 되죠?
네.
그래서 중요한 게 꼭지점이 왜 중요해?
진.
변화가 바뀌는 거야. 변화가. X가 증가할 때 위로 볼록은 꼭지점까지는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다가 모든 이차함수가 그래. 꼭지점을 지나가면 바뀐다고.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는 형태로. 그걸 읽으라고. 선생님 왜 외우지 말고 읽으라고.
네.
그래서 똑같고 여기는, 그치? 요것만 반대가 되지 변화만. 어떻게 돼 변화가? 하잖아? 범위가 꼭지점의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서 보라고 했죠? X가 0보다 작을 때 변화가 어떻게 돼?
커져요.
그러니까 두 개가 있잖아, 그치?
네.
값이 두 개가 있잖아. x하고 y.
네.
그래서 원인 x가 어떨 때? X가 증가할 때가 기준이야, 보통.
증가. 네.
X가 증가할 때 y는
증가한다.
하시한테 물어봤는데 네가 대답을 하면 쟤는 평생 이제 저 문제는 자기 게 아니게 돼.
아,
X가 0보다 크면 x가 증가할 때 y가 그러지.
음. 음.
설명할 때 넉넉호야. X가 0보다 클 때면 이런 애들 이쪽이잖아.
아.
그럼
증가.
x가 증가하면 우리는 어느 점들을 봐야 되는 거야? 이 점, 이 점, 이 점들을 봐야 되는 거지.
네.
그럼 그때 y 값들은 어떻게 됐어 지금? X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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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졌을 때 y는 어떻게 됐어?
감소해요.
감소.
감소했잖아. 넉넉히 있었다는 거죠. 왜 내가 이름 불러서 시킬까? 넉넉히 있으니까 시키는 거하고. 그러니까 알 때는 죽어도 안 불러주지 선생님이.
네.
<laughs> 알 때는 죽어도 안 불러. 넉넉히 있고 뻔짓 할 때만 물어본다고. 자, 이해 가겠어?
네.
네.
외우지 말고 읽어. 그러니까 x가 증가한다라는 건 그래프를 어떻게 읽는다는 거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는 거야. 이게 x축이잖아. x값이 커지면 오른쪽으로 값이 나오잖아.
네.
그래프 위에 점 찍어서 y값을 봐야지.
네.
여기까지 알겠니?
네.
네.
최대값, 최소값은 뭘 생략해 놓은 거냐면 앞에 y값의 최소값인 거야. Y값의 최대값, 최소값을 얘기하는 거라고. 지금 저 그래프 보자. a가 0보다 클 때 여기로 무한히 올라가고 여기도 무한히 올라가지. 최대라는 말은 뭐야? 가장 큰 거잖아.
네.
가장 큰 게 얼마야? 언제야?
꼭대기 갔을 때.
꼭대기가 있어 없어 여기 지금 얘는?
없어요.
어, 아.
없어. 그러니까 최대값은 없는 거야. 이 모양일 때. 왜? 계속 가니까.
음.
음.
근데 최소값은 있을까 없을까? y값의 최소값은
있어요.
네.
있죠. Y값 중에 가장 작은 값이 얼마일까 소빈아?
0.
그래요. 아, 다들 인사, 자기 좀 알면은 나 알아요라고 말하고 싶어가지고 아주 난리들이 났군요. 잘했어요. 알아듣겠어? 왜? Y값 들면 이 점들 이렇게 보면 다 어차피 여기다 갖다 붙일 거 아니야? 그럼 Y값 어떻게 내려오다가 내려오다 내려오다 줄어들다 여기서 0을 빵 찍고 다시 커지지.
네.
여기까지 알겠냐?
네.
그럼 얘는 최대값이 있을까 최소값이 있을까 하지?
최소값.
자, 소는 큰 거야, 작은 거야?
작은 거.
대는?
큰 거.
Y 값이 가장 큰 게 있어요? 가장 작은 게 있어요? 그림을 보니까
음, 큰,
Y가 이렇게 쭉 그 위로 더 큰 게 있어, 없어?
아, 아. 큰 거.
없지? 그러니까 여기가 가장 큰 거지. 결국 꼭지점이 왜 중요한 건지 알겠니?
네.
대칭축도 최대값, 최소값도 꼭지점에서 나온다고.
음,
그래서 꼭지점이 중요한 거고 기준이 되는 거야, 이차함수에서. 이상한 생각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y 값에 최대값만 있는 거지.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가져, 이차함수는.
네.
최소값 또는 최대값만 가진, 최대값 또는 최소값만 가진다고.
네.
여기까지 알아듣겠어?
네.
네.
이게 1번 이차함수의 기본형이야. 졸립죠? 필기해볼까요? 필기해놓고 제가 좀 깰까요?
네.
아이고 왜? 왜? 너무 오랜만에 듣지?
네.